어, 정보통신기기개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자기유지 회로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자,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자기유지 회로의 에, 실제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일 번과 이 번을 배웠습니다. 일 번은 릴레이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릴레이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로요. 그러면 실제로 눌렀다 뗐을 때, 스위치를 눌렀다 뗐을 때 계속 이 릴레이를 유지시킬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유지를 실제로 해보는데요. 자, 첫 번째 회로는요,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위치가 하나가 있죠. 푸시버튼 스위치가 하나가 있고요. 여기 밑에 릴레이가 있습니다. 자, 스위치를 눌러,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가 여자가 되겠죠. 자, 그래서 릴레이가 동작하게 되는데 이거를 계속 키고 싶어요. 그러면 이 릴레이의 안에 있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릴레이 안에 있는 A 접점을 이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버리는 겁니다. A 접점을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푸시버튼 스위치를 눌렀을 때 얘가 여자가 되고요. 여자가 되면서 A 접점이 붙겠죠? 자기 안에 들어있어요. 릴레이 안에. 자, 릴레이, 릴레이라고 하는 어떤 소자가 있는데요. 자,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는데 이 릴레이 안에는 전원부가 있고 그 다음에 A 접점, B 접점이 각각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원이 들어가게 되면은 A 접점은 붙고 B 접점은 원래 붙어있던 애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A 접점이 붙기 때문에 요게 A 접점이죠. 자, 요게 A 접점입니다. 붙기 때문에 자기가 전원이 들어왔는데 자기의 A 접점을 붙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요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자, 이제 피비를 푸시버튼을 떼도 어떻게 됩니까? 여자 됐는데 자기가 자기 거를 켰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인위적으로 떼지 않는 이상은 A 접점이 붙어서 얘가 계속 자기 유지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거를 이제 자기 유지라고 하지요. 굉장히 중요한 어, 프로세스죠. 시퀀스에서. 자, 두 번째는 이제 출력을 줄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회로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자, 피비 푸시버튼 스위치가 있고요. 자, 여기에 릴레이가 있습니다. 이제 자기 유지를 하기 위해서 릴레이에 A 접점을 여기다가 붙입니다. 그러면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에 여자 되면서 자기 유지가 되기 때문에 떼도 자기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우리가 쉽게 눌댐이라고 그랬죠. 눌렀다 뗀다, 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됐을 때 출력을 내, 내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 A 접점이 몇 개가 있습니다. 릴레이 안에는 A 접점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A 접점 이, A 접점 삼 여러 개가 있는데 보통은 우리가 두 개짜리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A 접점 안에 있는 같은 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달고요. 여기다가 요렇게 로드를, 부하를 달게 되는 것입니다. 요 L은 램프가 아니고 이거는 로드입니다. 로드. 근데 우리가 아, 알아야 될 게 우리가 램프를 많이 씁니다. 점등되는 거죠. 불이 들어오는 거를 점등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불이 꺼지는 거를 소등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게 예, 그러니까 램프가 아니고 로드인데요. 부하인데 우리가 이거를 램프를 많이 쓰는 거예요. 자, 릴레이를 키, 키게 돼서 눌렀다 떼게서 어, 여자 됐죠. 릴레이가 여자 돼서 A 접점이 붙어서 자기 유지가 됩니다. 자, 자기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얘는 계속 켜져 있어요. 따라서 여기 두 개가 동시에 붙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 자기 유지하고 얘는 자기 유지용이고 얘는 출력용이죠. 출력용 릴레이에 A 접점이 붙어서 얘가 어떻게 됩니까? 반짝하고 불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자, 어떤 회로냐? 그러면 A 접점을 소거시킬 수는 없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A, 아, A 접점이 아니고 자기 유지를 어, 소거, 정상적으로 소거할 수는 없을까? 그럴 때는요, 이 릴레이에 가는 방향 중간에다가 우리가 B접점 스위치를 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릴레이를 다는 거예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거는 둘 다 피비인데요. 자, 둘 다 푸시 버튼이죠? 그런데 얘는 A 접점 푸시 버튼이에요. 그래서 평상시에 열려 있어요. 그래서 노멀 오픈이다. 그래서 엔오 타입이라고 하고요. 얘는 푸시 버튼 B접점이에요. 평상시에 붙어 있는데 붙어 있어요. 지금 평상시에. 근데 누르게 되면은 이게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노멀 어떻게 됩니까? Close죠. Normal close. 그래서 엔씨 타입이다. 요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다가 자, 릴레이 A 접점을 붙이고요. 자기유지형 릴레이 A 접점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출력용 A 접점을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로드를 하나 갖다 놓는데 램프를 놓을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어떻게 됩니까? 자, 피비에이를, 자, 요거, 자, 피비에이를 눌렀습니다. 눌렀다 떼죠? 누르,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피비에이를, 피비에이를 누르는 순간, 자, 요거는 평상시에 붙어 있다고 그랬죠? 그냥 지나가요. 얘가 이렇게 전기가 지나가면서 릴레이가 여자 되겠죠? 자, 릴레이가 여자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얘 붙어가지고, 붙어가지고 자기 유지가 되겠죠? 방금 배웠죠? 그래서 자기 유지가 됩니다. 자기 유지가 되니까 이제 얘가 내려가서 램프가, 램프가 점등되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요런 상태인데 램프가 계속 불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끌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A 접점이 이 릴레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원을 뽑을 수밖에 없는데 전원을 뽑는 거는 기계에 무리를 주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피비 B 타입을, B 접점을 갖다 놓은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피비 유지가 됐을 때 피비 B 타입을 누르게 되면은요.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릴레이가 어떻게 된다고요? 릴레이가 소자되는 것이죠. 릴레이가 소자된다는 건 뭐, 꺼졌다는 얘기죠. 소자, 자석 상태가 소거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릴레이가 꺼지게 되니까요. 자기 유지가 어떻게 됩니까? 해제되죠? 자기 유지 해제. 따라서 자, 램프는 어떻게 됩니까? 어, 로드 램프, 램프는 소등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자기 유지를 시키고 자기 유지를 끄는 그런 회로를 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요런 회로를 한번 볼게요. 이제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기유지의 예제. 자, 여기에는 요렇게, 자, 요건 뭐예요? 비접점이죠? 자, 비접점이고요. 여기 요렇게 내려가 가지고요. 자, 요렇게 피비 원, 그 다음에 피비 투, 그 다음에 피비 쓰리. 자, 요러한 회로를 주고요. 자, 여기다 각각의 공통을 줘가지고요. 여기다가 릴레이를 하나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자기 유지용 릴레이를 하나 붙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같이 들어가야겠죠? 자, 그 다음에 출력용 릴레이를 주고요. 자, 여기다가 로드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러한 회로죠. 자, 요거는 일, 이, 삼니까요. 이거는 피비 포라고 하겠습니다.
B접점이죠. 얘는 B접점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A접점이 되겠습니다. 자, 전기가 들어갔습니다. 전기가. 자, 알티라고 해봅시다. R상과 T상. 자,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요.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은요. 지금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전기는 들어갔는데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왜? 요거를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요거 오어 타입이죠? 자, 여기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누르게 되면은요. 릴레이가 여자 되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피비 쓰리를 눌렀다 칩시다. 그러면 얘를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해서 여자 되죠? 여자 되면서 얘가 붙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자기 유지되죠? 음, 자기 유지 된단 말이에요. 자기 유지가 되면서 얘가 붙어가지고 동시에 붙죠. 두 개가 동시에 붙어서 램프는 점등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자기 요거 위에랑 똑같죠. 그런데 요 앞에 있는 스위치 얘를 누르게 되면은 자기 유지가 어떻게 됩니까? 해제가 되는 거죠. 눌렀다 뗀 거예요. 얘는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고 눌렀다 떼는 거예요. 자, 눌렀다 뗐기 때문에 얘는 다 이미 떨어져 있고 시간이 지났을 때는 이, 이 A 접점 릴레이에 의해서만 이 회로가 동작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피비 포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다 떨어져 있고 얘만 붙어 있으니까 얘가 전기가 순간 끊어지죠. 얘 끊어지기 때문에 얘가 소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꺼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스위치를 뭐라고 그러느냐? 우리가 리셋 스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리셋 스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회로상에서 리셋을 시키기 때문에 리셋 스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릴레이 말고 타이머 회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타이머 하기 전에 에, 자기유지 회로를 오프시키는 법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예.